자, 비록 기술은 잠재력을 갖고 있지만 증가시키는 거야. Productivity는 무슨 성? 생산성을. 그런데 이것은 기술은 역시 또한 가지고 있어. Negative 무슨 적인?
부정적.
부정적인. 임팩트 뭐를? 영향을 가지고 있어. 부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있어. Productivity 어디에? 생산성에. 이해했어? 생산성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많은 사무실에서, 많은 사무실 환경에서, 여기서 끊어야겠네. 자, 많은 사무실 환경에서 노동자들은, 근로자들, 사무실에서 근로자는 앉아있지. 책상에 컴퓨터를 가지고. 그런 다음에 뭐를 하냐면 이 근로자들이 앉아서 have access to, have access to 어디 어디에 뭐 하는 거야?
권한이 있는.
접속하다, 접속하다, 접속하다. Have access to는 어디 어디에 접속하다. 인터넷에 접속해. 그러니까 노동자들은 확인할 수 있지. 그들의 개인적인 이메일을 확인하는 거야. 이해하니 얘들아? 그리고 사용해 소셜미디어 SNS를 하는 거야. 이해하니 얘들아?
예.
Whenever는 무슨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그들이 원할 때마다 뭐 하는 것을? 개인적인 이메일을 확인하고 소셜미디어를 사용하고 싶을 때마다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직원들이 일은 안 하고 이메일하고 SNS 막 페이스북 막 하니까 생산성이 높아져, 떨어져?
높아져요.
떨어지겠지. 이해가니 얘들아? 이거 필요 없는 문장인가? 그래서 기술은 생산성을 떨어뜨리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것은 자, stop, keep, prevent A from B는 뭐야 얘들아?
A 부직하는.
Keep A from B. A가 B 하는 것을 막다, 금지하다. 이해하지? A가 B 하는 것을 막다, 금지하다. A가 B 하는 것을 막다, 금지하다. 됐나 여러분?
예.
자, 이것은 이렇게 하는 것은 인터넷이나 하고 그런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doing 하는 것을 막아. 그들의 일을. 그리고 만들어 그 근로자들을. make는 몇 형식 동사이더라?
오형식. 목적보 자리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 뭐? 명사와 형용사야. 그러니까 여기다 ly 붙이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해하지? Productive는 생산적인이라는 뜻이야. 생산적인. 이런 것들이 근로자들이 그들의 일을 하는 것을 막아서 근로자들이 덜 생산적이게 만드는 거야. 이해하니 얘들아? 덜 생산적이게 만드는 거야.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것은 역시 또한 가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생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 있어요. 이 기술이 cause 뭐 하는 거야, 얘들아? Cause는 뭐 하다? 초래하다, 야기시키다. 초래하다, 야기시키다. 초래하고 야기시키니까 변화를 어디에다가? 생산 과정에다가, 생산 과정에다가, 생산 과정. 또는 require가 뭐하다? Demand 요구하다. Demand 요구하다. Require demand 요구하다. 또는 요구합니다. 노동자들이 배우도록 요구하는 거야. 새로운 시스템을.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그러니까 기술이 생산성을 낮출 수 있다라는 건데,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역시 또한 enable 가능하게 합니다. 가능하게 하다. 뭐를 가능하게 하냐면 사업들이, 비즈니스 사업들이 생산하는 거야. 뭐를? 더 많은 상품을 생산하게 해서 얻도록 하는 거야. 더 많이 얻도록 하는 거야. 더 많이 get하게 하는 거냐? 얻다. 뭐뭐에서, 뭐뭐에서 다 여기 out of 뭐뭐에서, out of 뭐뭐에서 다른 요소에서, 다른 생산 요소에서. 여기까지 다 생산성이 줄어들었는데 갑자기 늘어난다니까 얘가 필요 없는 문장이야. 무관한 문장이가. 됐나요? <laughs> 너 뭐하냐? 그걸로 펜 안 써줘. 응? 갑시다. 배우는 것, 사용하는 것을, 새로운 기술을, 그것은 시간이 많이 드는, 시간이 많이 드는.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시간이 많이 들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야. 누구에게? 근로자들에게. 이해하죠? 그래서 이것은 초래할 수 있어. 감소를. 감소를 초래할 수 있어. 어디에서? 생산성에서.
한마디로 주제가 뭐냐? Negative impact 뭐야?
부정적
부정적인 영향, 기술의 부정적인 영향, 무슨 성의?
생산.
생산성. 이해하시죠? 오케이. 다시 읽어보세요.